인터뷰 문신 여성 그룹 잉크 궁전, 푼타 사포로. 강남역 살인사건이 일어난 지 1년 3개월이 흘렀다. 세상은 달라지지 않았다. 언제까지 여성이라는 이유로 죽어야 할까? 여성이 혼자 일해도 안전한 사회는 여전히 요원한가? 질문이 이어졌다. 트위터 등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에는 왁싱샵 여혐살인 사건이란 해시태그의 파도가 넘실댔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물결은 현실 세계로 밀려왔다. 지난 6일 오후 서울 지하철 강남역 결번 출구 근처에서 집회가 열렸다. 참가자들은 여성혐오 범죄를 둘러싼 사회적 공론화를 원했다. 침묵도 가해라며 우리는 살고 싶다고 외쳤다. 7일 타투하는 페미니스트들의 모임 펠리스잉크에 몸담고 있는 타투이스트 푼타 가명 씨를 만났다. 그는 이번 사건을 젠더사이드 특정 성별을 겨냥한 살해로 규정지었다. 즉, BJ, 인터넷 방송 진행자가 왁싱숍 노동자에 대해 성적 대상화를 한 동시에 여성 혼자 영업한다는 정보를 전달했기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라며 가해자는 그 여성이 범죄로부터 취약한 환경에 있고 그 여성이 약자인 점을 명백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살인을 저지른 것이라는 설명이다. 왁싱, 스포츠 마사지 등 미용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여성 노동자들과 마찬가지로 타투이스트들이 느끼는 불안 역시 일상이다. 밀폐된 작업실엔 손님과 노동자 둘뿐이다. 시술을 이어가려면 고객과 직접적인 신체 접촉이 불가피하다. 남성들은 이러한 특성을 마치 음성적 섹스 산업의 연장선상에 놓인 것으로 해석한다. 여성 노동자들을 성적 쾌락을 위한 도구로 바라보고 있는 셈이다.
펠리스잉크 회원인 타투이스트 사포 가명 씨는 남성 손님으로부터 자기 집으로 출장을 와달라거나 일 끝나고 같이 술 한잔 하자는 식의 요구를 받는 일이 잦다고 답답함을 토로했다. 손님의 갑질이 있어도 보복을 당할까봐 두려워 그저 참는 경우도 있다. 언젠가 푼태씨 작업실에 남자 고객 10여 명이 우르르 몰려온 적이 있다. 푼태씨는 통상적으로 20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 타투 시술이 있었는데 더 값싸게 깎아달라고 조르더라며 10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내려갔는데 왠지 그 가격에 해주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무서움이 들었다고 말했다. 푼태씨는 1인 숍을 운영하던 지난해의 기억을 되새겼다. 그땐 이태원의 다세대 주택 구석 한 칸짜리 집을 빌려 작업실로 꾸몄다. 간판도 못 달았다. 서너 평 크기다. 예약 손님이 가까이 왔단 연락이 오면 큰 길에서 손님을 만나 신원을 살폈다. 굽이진 골목을 거쳐 작업실로 향했다. 창문도 없는 공간, 어떤 일이 생겨도 아무도 모를 공간이었다. 그는 지난 5월에서야 달팽이 집에서 벗어났다. 사포씨와 함께 서울 한남동 이슬람사원 인근에 공동작업실을 마련했다. 7평쯤 되니까 과거 푼태씨가 차렸던 1인 숍의 2배다. 과거와 비교하면 상전벽해다. 누군가는 남자 직원을 따로 두면 안전 문제가 해소되지 않느냐고 반문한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여성을 보호받아야 할 존재로 국한시키는 관점이다. 도처에서 남성들이 catcalling, catcalling, 남성이 불특정 여성을 상대로 휘파람을 불거나 희롱하는 행위를 일삼는다. 이마에 녹진한 진땀이 밴다.
그는 타투는 자기 탐구 과정의 하나라며 설령 지금 느끼는 정체성이 뒷날 달리 생각될지라도 당장 나의 고민을 몸에 남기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행위라고 말했다. 이나영 중앙대 교수, 사회학, 가 학술지 문화와 사회에 투고한 논문 2016을 보면 여성혐오, 미소지니를 둘러싼 정의가 잘 드러난다. 가령 손님들은 남성 타투이스트들에겐 선이 굵고 진한 타투, 큼직한 타투를 그려줄 것을 청한다. 누군가 자기 얼굴을 갈무리해 디시인사이드에 올렸단다. 흠칫했다. 짧게 자른 염색머리, 진한 화장, 왼쪽 눈썹에 피어싱 2개.